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아, 십일월 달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어, 하죠. 자, 첫 번째 문제는 이제 재무관리회계 설명인데요. 옳은 거. 자, 일 번에 보면 이제 국제기준에서 관리회계에 대한 기준서가 아, 이 존재하며 관리회계는 별도 기준서가 없어요. 이를 통해서 관리회계 회계 처리가 이루어진다. 틀렸고요. 이 번 주주와 채권자는 재무정보를 필요로 하지만 종업원의 경우도 필요로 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재무회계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에 근거해서 재무제표 양식으로 보통 일 년 단위로 공시한다. 또는 분기, 반기도 맞고요. 자, 네 번째, 우리 관리회계는 내부 보고보다 외부 보고, 관리회계는 내부 보고죠. 삼 번이 맞는 얘기고 나머지 다 틀린 얘기다. 자, 두 번째 보면 다음 중 이제 재무제표 요소의 인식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 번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 유출 가능성이 높고 이를 금액적으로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며 재무제표의 인식을 한다. 자, 두 번째, 자산이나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항목이 인식되지 않더라도 기업은 해당 항목에 대한 정보를 주속에 제공해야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이 자산이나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항목이 정의를 충족한대요. 근데 인식할 정도로 그렇게, 어, 이 가능성이 뭐 저거하지는 않더라도, 어, 해당 항목에 대한 정보를 주속에 고-, 제공해야 할 수도 있다. 뭐 우발부채라든지 뭐 이런 우발자산 이런 것들이 있죠. 주문 후 아직 인도되지 않은 재고자산 매입대금에 대한 부채는 이걸 보고, 어, 주문은 아직 인도되지 않은 이 재고자산 매입대금에 대한, 아, 이 부채는 일반적으로 재무상태표의 부채로 인식되지 이, 않는다. 그러니까 주문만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대금에 대해서는, 아, 아직 부채, 왜냐하면은 이 인도가 돼서 재고자산이 들어와야 그때 가서 이제 부채가 생기는 거지, 이게. 자, 비용의 인식은 부채가 증가하는 경우에만 인식된다. 이게 사 번이 틀렸네. 자, 비용의 인식은, 아, 자산의 감소를 통해서도 인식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다음 중 자산의 측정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역사적 원가는 자산의 취득 또는 창출에 발생한 원가의 가치로서 자산을 취득 또는 창출하기 위해서 지급한 대가와 거래 원가를 포함하죠. 자, 그 다음에 현행 원가라고 하는 거, 기업이 자산의 사용과 궁극적인 처분으로 얻을 것으로 기대되는 현금흐름 어, 또는 그 밖의 경제적 효익의 현재 가치라고 돼 있는데 이게 틀렸죠. 이 번.
아, 옳은 거를 고른 거죠. 그래서, 어, 옳은 것은 일 번이 옳은 거고, 이 번은 왜, 뭐가 틀렸어요? 이 번은 사용가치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리고 삼 번 공정가치, 측정일 현재 동등한 자산의 원가로서 측정일에 그 지급할 대가와 그 날에 발생할 거래원가, 이거는 현행원가에 대한 얘기지. 그리고 사용가치에 나와 있는 측정일의 시장 참여자 사이의 정상거래에서 자산을 매도할 때 받게 될 가격, 이거는 공정가치에 대한 얘기고, 그러니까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사 번은 다 바뀌어서, 어, 설명하고 있어요. 일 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다음은 자산에 속하는 계정들의 잔액이다. 유동성 분류에 따라 재무상태표의 유동자산으로 계상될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단기대여금 팔만 원 들어가야죠. 유동자산. 자, 이연법인세 자산은 무조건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해야 되고요. 선급비용 사십만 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재고자산, 자, 재고자산은 유동자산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장치는 비유동자산이고 매출채권 삼십이만 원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어, 총 합쳐서 백오만 원이 되겠다. 삼 번이 답이고요. 거기 이연법인세 자산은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하는 거고요. 기계장치도 비유동자산. 그 나머지를 다 더하면 되겠더라. 백오만 원. 자, 다섯 번째, 다음 중 특수관계자 공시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최상위 지배자와 지배기업. 자, 이게 다른 경우에는 최상위 지배자의 명칭은 공시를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최상위 지배자의 명칭도 공시해야 된다. 자, 주요 경영진에 대한 보상에는 단기조건급여와 퇴직급여, 그 다음에 주식기준 보상까지 포함하죠. 퇴직급여만을 하는 게 아니고 주식기준 보상도 포함이 돼요. 자, 세 번째, 보고기업에 유의적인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아, 이 개인은 보고기업과 특수관계에 에, 이, 있다, 있다. 자, 그리고 삼 번이 맞는 얘기고요. 자, 유의적인 영향력 있는 거, 이거 다 이 특수관계자죠. 네 번째 건 지배기업과 종속기업 사이의 관계는 거래가 없을 경우에도 공시해야 된다. 공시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틀렸고. 자, 그 다음에 육 번을 한번 보세요. 자, 엑스 일 년 말 재고자산, 재고 실사를 수행한 결과 주 삼 일에 재고자산 현황은 아래와 같다. 자료를 바탕으로 주 삼 일이 재고자산 감모 손실로 인식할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우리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상품이라고 하는 장부 수량하고 거기 실사 수량 요것의 차이가 감모 어, 손실이죠. 이게 거기 이 사백사십만 원이라고 하는 것을 천백 개로 나눠주게 되면 이거 하나당 단가는 사천 원짜리예요. 자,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해서는 장부 수량이 천 개고 실사한 수량이 또 천 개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삼천 원짜리인데 감모 손실은 어차피 없죠. 요 감모 수량이 백 개가 있으니까 이제 곱하게 되면은 이제 사십만 원만큼의 감모, 어, 이 손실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다. 자, 칠 번을 한번 보면, 자, 지난 이 년간 재고자산의 매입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했을 경우 기말재고 평가 시 이동평균법을 적용했을 경우와 총평균법을 적용했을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물가가 상승하고 있대요. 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선, 이, 총, 후 이렇게 됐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것은 이익과 기말재고 이렇게. 근데 요거의 반대 매출원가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일 번에 보면 그 그리고 거기 가로 안에 기말재고 수량이 기초재고 수량보다 뭐 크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일 번의 총평균법은 회계기간 단위로 품목별 총평균 원가를 산출하는 방식이고요. 이동평균법은 우리가 아, 취득할 때마다 이 평균 내는 방법이지. 일 번은 그 총평균법하고 이동평균법에 대한 설명이고, 이 번은 이동평균법을 적용할 때 매출원가가 보다 높게 평가된다. 자, 이동평균법이 매출원가가 높게 평가돼요? 틀렸지 이게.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다. 자, 삼 번에 보면은 이제 총평균법을 적용할 때 기말재고 자산이 보다 낮게, 얘보다 낮게 이렇게. 그리고 총평균법을 적용할 때 회계적 이익이 보다 낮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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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낮게 이렇게. 근데 이제 얘는 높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거기 이 번에 이동평균법은 매출원가, 적용할 때 매출원가가 보다 요거는 낮게. 그래서 이제 이 번이 답이다. 팔 번. 자, 다음은 주 삼 일의 엑스 일 년 결산 시 재고자산 관련된 자료에다 재고자산과 관련된 결산 수정분개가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음, 결산 수정분개가 봤더니 수정분개 전에 기말재고 장부상의 수량은 백 개였고요.
근데 기말에 에, 이 실사 수량이 구십오 개고요. 거기 그 장부상 매입 단가가 이백 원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다섯 개인데 이제 곱하게 되면 이제 천 원이라는 감모, 어, 손실이 이, 발생했고, 자, 그 다음에 요 구십오 개로 돼 있는 곱하기 우리 그 이백 원으로 돼 있죠. 이 원가가. 자, 근데 순실현 가치가 예상 판매 가격이 백육십 원인데 예상 판매 비용이 십 원이어서 백오십 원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십 원이 떨어졌지. 그게 구십오 곱하기 오십 원이다라고 하게 되면 사천칠백오십이라는 평가, 아, 손실이 발생하네요. 그러면 이런 기말에 에, 이 요걸 반영하게 되면 얼마가 우리 당기순이익이 감소가 될 거냐? 오천칠백오십 원만큼 아, 감소가 된다. 자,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이니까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구 번에 보면은 이제 오 년이고 잔존가치 오십만 원이 기준치 오백만 원에 취득하였다. 다음 중 엑스 일 년 감가상각비가 가장 크게 인식되는 상각방법은 아, 이 무엇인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 첫 번째 연도에 감가상각비가 가장 큰 방법은, 자, 정액법일 때는 거기 오백만 원에서 오십을 뺀, 자, 요것을 우리가 그 오 년이니까 이렇게 나눠서 구십만 원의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됐죠. 이게. 자, 그런데 이제 연수합계법은 요 오 년이니까 십오분의 오라고 해서, 어, 삼분의 일이니까 이제 그 백오십만 원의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되고요. 이게, 이게 연수합계법이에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정률법이 영 점 사오일이에요. 그래서 오백만 원에다가 영 점 사오일이다 라고 해서 곱하게 되면 이백이십오만 원이라는 감가상각비가 이백이십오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되고, 자, 생산량 비례법은 거기 육천 개 중에서 우리 엑스 일 년도 생산량이 천오백 개예요. 그럼 곱하기 이, 이 하게 되면 요것이 지금 몇 퍼센트냐면 이제 이십오 퍼센트예요. 천오백 개, 육천 개 중에 천오백 개는 아, 이 이십오 퍼센트다. 그래서 곱하기 우리 오백만 원, 사백오십만 원을 곱하게 되면 자, 백십이만 오천 원이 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오백만 원에서 오십을 빼가지고 거기에 곱하기 육천 개 중에서 천오백 개다라고 하는 부분. 자, 이것이 백십이만 오천 원이다. 이렇게 이 돼 있죠. 이게 지금 얘가, 아, 이 정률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가장 많이 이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되더라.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십 번을 보면 다음 중 유형자산의 후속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당해 자산이 폐기되거나 제거될 때 해당 자산과 관련해서 자본에 계상된 재평가잉여금을 당기 수-, 손익으로 재분류하지 않죠. 일 번이 답이네. 재평가잉여금은 재분류 조정하지 않는다. 자, 이 번 재평가 모형은 취득일 이후 재평가일의 공정가치로 해당 자산금액을 추정하고 당해 공정가치에서 재평가일 이후에 감가상각 누계액과 손상 누계액 차감하는 금액을 장부원에 공시하고, 재평가율에서 자산이 증가된 경우 증가액은 기타 포괄손익, 재평, 재평가 잉여금의 과목으로 자본에 가산한다. 재평가에서 감소가 되면 감소액은 당기 손실로 인식한다. 맞고. 자, 십일 번에 보면 이제, 에, 이 기계장치를 십만 원에 취득했죠. 십만 원에 취득을 했다. 이렇게. 자, 주 삼 일은 기계장치에 대하여 원가 모형을 적용하고 있으며 감가상각 방법으로 정액법을 사용한다. 엑스 일 년 말에 동기계장치의 회수 가능액이 우리, 에, 이 사만 원으로 하락하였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일단은 내용수가 오 년이잖아요, 이게. 그러면 이만 원 이렇게 감가상각을 하고 나면 장부가가 팔만 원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에, 엑스년도 말에 회수 가능액이 사만 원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 손상차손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사만 원을 잡아줘야죠. 사만 원을. 그러나 엑스년도에 회수 가능액이 오만 원으로 또 회복이 됐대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오 년이었다가 이제 사 년이니까 이제 감가상각은 만 원이 되고요. 그래서 삼만 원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오만 원으로 회복이 됐어요. 이렇게 오만 원으로 회수 가능액이. 근데 감가상 손상차손 계상하지 않았다면 회복일 현재 요 이만 원을 하게 되면 요것이 육만 원이 한도예요. 어차피 한도 내에 회수 가능액이 있으니까 요것이 예, 환입액이 되겠죠. 이만 원이 환입액이 되겠더라. 자, 그러면 손상차손 환입액은 이만 원이 되겠다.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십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다.
자, 십이 번에 보면 다음 항목 중 무형자산에 해당하는 금액의 합계는 얼마인가? 자, 새로운 지식 연구활동이죠. 내부조 창출 브랜드의 가치평가 금액은 인식하지 않고요. 내부 창출한 영업권의 가치평가 금액도 인식하지 않죠. 자, 개발 단계 지출로 자산인식 조건을 만족하는 금액. 자, 요것이 개발비로 인식돼야 될 금액이다. 삼십이만 원이. 그리고 사업 결합으로 취득한 고객 목록. 이거는 이제 외부에서 취득한 거니까 이것도 무형자산. 삼십이만 원에다 십팔만 원을 더하면 오십만 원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을 보면은, 어, 상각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내용수가 유한한 무형자산 자산에 사용할 수 있는 때부터 상각을 시작하고 비한정인 무형자산 상각하지 않고 매 회계기간마다 내용수가 비한정이라는 평가가 정당한지 검토하고요. 내용수가 유한한 무형자산은 경제효익이 소비될 형태 결정할 수 없으면 정액법이죠. 삼 번이 아, 틀렸네요. 사 번에 보면 잔존가치 보면 상각기간 이거 다 매년 말 재검토하고. 자, 십사 번. 자, 통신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삼일은 임대 수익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엑스 일 년 일월 일일 우리 건물을 일억 원에 취득하였다. 자, 공정가치. 자, 일단은 임대 수익 목적이다라고 하면은 투자부동산인데 공정가치 모형을 적용한대요. 건물과 관련해서, 어, X 이 이 년 말에 수행할 회계처리 가장 옳은 것은, 자, 그러면 일억 원이었어요. 근데 엑스 일 년 말에 구천칠백으로 떨어졌어요. 자, 그랬다가 엑스 이 년 말에 구천오백으로 또 떨어졌어요. 구천오백으로 또 떨어졌어요. 이렇게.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임대 수익 목적일 때는 투자부동산이고 공정가치 모형일 때는 감가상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평가, 아, 손익만 잡지. 구천칠백에서 구천오백. 그러면은, 어, 이백만 원만큼 손실 났네. 평가 손실. 그러면 차변의 투자부동산 평가 손실 이 이백만 원, 대변의 투자부동산 이백만 원, 즉 엑스 이 년도 회계처리니까 사 번이 답이 되겠더라. 이렇게. 자, 아, 감가상각은 안 하니까 일 번, 삼 번 다 틀렸고요. 그리고 이 번은 금액이 틀려요. 오백이 아니고, 오백이 아니고 요 차이 이백만. 자, 십오 번에 보면 에이씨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 번에 에이씨를 에프브이피엘 금융자 재분류하는 경우 재분류율의 공정가치로 대체를 하죠.
자, 두 번째 원리금 수취와 매도 목적인 채무상품은 이게 이제 에이씨란 말이에요. 그거를 기타 포괄 공제추정 금융자산으로 어, 이 분류한다. 아니, 원리금 수취와 매도, 매도 목적이 있네. 매도 목적이 있으면 에프비오씨아이지. 그러니까 이 번 맞는 얘기예요. 에이씨가 아니고 아까. 자, 세 번째 에이씨를 에프브이오씨아이로 재분류하는 경우 일단은 공정가치로 대체하죠. 그래서 그 차이나는 평가손익은 오씨아이로 인식을 해요. 맞고. 자, 사 번 에이씨를 재분류할 때 최초 취득일에 액면이자를 사용하고 조정하지 않는다. 그게 아니고요. 에이씨를 만약에 재분류를 하게 되면, 어, 최초 취득일에 유효이자율을 사용하지. 이게, 이게 사 번이 아, 틀렸다. 거기 액면이자율이 아니고 유효이자율 이렇게. 자, 아, 근데 그 사 번도 에이씨를 재분류할 때 재분류하게 되면 어디 어디로 가요? 에이씨에서 에프브이피엘이나 에프브이오씨아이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요때 사용했던 유효이자율은 계속해서 사용하는 거고 여기서는 유효이자를 또 쓰지 않아. 이게 유효이자법을 적용하지 않으니까. 자, 십육 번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자, 금융상품은 거래 당사자에게 금융자산을 발생시키고 동시에 거래 상대방에게 금융부채 또는 지분상을 발생시키는 모든 계약을, 이게 바로 금융상품의 정의죠. 잠재적으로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 상대방과 우리가 미래에 금융자산이나 금융부채 교환하기로 한 계약상 권리를 금융자산이라고 하고, 매입채무, 미지급금, 미지급 법인세는 금융부채에 이 해당한다. 그 금융부채에 해당한다. 자, 아, 이, 그런데 거기 보면 미지급 법인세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이연법인세 관련된 거, 요, 요거는 금융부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자, 그래서, 음, 거기 그 사 번 현금효손자산, 그 다음에 매출채권, 다른 기업의 지분상품, 채무상품은 금융자산이고, 그래서 삼 번이 틀렸다. 자, 이제 십육 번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번. 자, 금융부채에 관한 설명. 금융부채는 원칙적으로 최초 인식 시 공정가치로 인식을 하죠. 에프브이, 피엘 관련해서 거래원가는 최초 인식하는 공정가치에서, 어, 이 차감하여 측정한다. 이 번이 틀렸네. 에프브이피엘은 거래원가를 당기비용 처리해요. 자, 삼 번 사채 상환손이 발생하는 이유는 상환일의 시장일과 발행일의 시장일이 다르기 때문이고요. 연속 상환사채 발행 금액은 사채로부터 발생하는 미래 캐시 플로우의 사채 발행 시점의 시장이자율로 현재 가치한 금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팔 번.
자, 주 삼 일은 엑스 일 년 일월 일 다음과 같은 조건의 사채를 발행하였다. 사채 발행으로 인한 자금 조달 금액은 얼마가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네요. 자, 그러면 발행일이 일월 일일 엑스 일 년도 그리고 만기일이 이 년 있다가 우리 엑스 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액면이자는 오 퍼센트예요. 천만 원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 되고요. 자, 이 오십만 원에 대한 이 연금의 현가계수가 이 점 육칠삼이 나와 있고, 저 천만 원에 대한 현가계수가 영 점 팔삼구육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요것이 바로, 어, 우리 현재 가치한 금액이 되는데, 에, 얼마냐면은 오십만 원 곱하기 이 점 육칠삼, 그 다음에 천만 원 곱하기 영 점 팔삼구육, 자, 해서 구칠삼이 오공공 해서 이제 이 번이 답이 되겠더라. 자, 다음 중 전환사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자, 전환사채는 부채 요소, 자본 요소 모두 가지고 있는 복합금융상품이고, 그리고 두 번째 전환사채에서 전환권 조정이라고 하는 거, 이게 이자 요소인데 사채량 차금과 유사해서 상각기간 동안 유효자법에 따라 아, 상각하고 상각된 금액은 이자 비용으로 인식하죠. 자, 세 번째 전환사채는 유가증권의 소유자가 사전에 약정된 가격으로 보통주의 발행을 청구할 수 있다. 약정된 가격 주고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이거 신주인수권이에요. 전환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부채를 어, 이 주식으로 갈아탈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되어 있는 거지, 약정된 가격으로 돈 주고 이 주식을 사는 신주인수권이 아니죠. 삼 번이, 어, 틀렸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상할증 지급 조건에 의해 발행된 상할증금을 우리가 부과해서 표시해주고, 자, 그 다음에 자, 판매일부터 일 년간 판매한 제품에 발생하는 하자를 무상으로 수리해주는 제품 보증 정책, 확신유형의 보증이죠. 제품 보증 비용은 매출액의 이 퍼센트 발생할 것으로 예측이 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경우 엑스 이 년 말 재무상태표에 제품 보증 충당부채로, 어, 이 계상할 금액은 얼마가 되겠느냐. 자, 보증기간이, 에, 일 년이에요. 자, 그래서 엑스 이 년도에, 엑스 이 년도에 거기 매출액이 얼마예요? 천사백이지. 그 엑스 이 년도, 어, 이 매출액의 이 퍼센트인데 이미 엑스 이 년 판매분에 대한 제품 보증 비용 십만 원은 의무를 이행했어요.
엑스 년도 판매분에 대한 전체 의무고 그 중에 십만 원을 이미 이행했다. 그럼 남아, 아, 있는 거 그것이 십팔만 원의 의무가 남아있죠. 이렇게 십팔만 원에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엑스 일 년도 거는 왜 안 하냐? 엑스 일 년도는 엑스 이 년도까지 해서 보증기간이 끝나버렸어요. 이게. 그러니까 의무가 없어요. 그러면 충당부채를 잡을 금액이 없지. 그래서 이제 그까지 보시고요. 자, 그 뒤에 거는 조금 쉬었다가 또 보도록 하죠. 자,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